와 즐겁다 역시 유튜브 영상을 만드는 건 너무 재미없어 미질것 같다 아... 누가 대신 좀 해줘 이랑기 싫어 대신 해주실 부 구합니다 하이어티 피자 대신 해주실 부 구합니다 해주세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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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달라고 어? 저도 한마디 할게요 학교 가기 싫어 대신 가주실 분 구합니다 국제 같이 볶음 대신 먹어도 분 구합니다 해주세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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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신 살아줄 뿐 출근도 하나씩이다 모두 대신해줘 AI 아무리 발전하더라도 내 인생 누구도 대신 살아주지 않아 Come on. 운동 대신 해주실 뿐 가사 대신 써주실 뿐 회의 대신 가주실 뿐 숙제 대신 해주실 뿐 공부 대신 해주실 뿐 친구 대신 사겨줄 뿐 네가 할 일은 지가 해야지 누가 찡찡대? 그게 바로 나야 지가 할 숙제는 지가 해야지 누가 찡찡대? 아, 나야 Who 내할 일은 내가 해야지. 아니야, 못하겠어. 뒤지기 힘들다고. 아니야. 내할 일은 내가 해야지. 아니야, 못하겠어. <목소리>